21대 대통령 선거로 이재명 정부가 출범해 순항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은 다양한 의미로 해석되지만 특히 부산 지역은 각종 현안과 공약이 맞물려 있어 이후 추진 과정과 속도 또 개혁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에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의 행보도 바쁜 상황입니다. 헬로 이슈토크에서 자세히 짚어봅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 이재성 위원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21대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당이 승리했습니다. 이번 승리의 배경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네, 전직 대통령께서 탄핵을 당하는 정말 국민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고요. 이로 인해서 민주주의가 파탄이 나고 또 경제도 정말 엉망이 됐습니다. 민주주의를 살리고 경제를 회복시키라고 하는 국민들의 강렬한 여망이 반영된 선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부산 지역에서 민주당의 높은 득표율이 있었는데요. 공약도 한몫했을 것 같습니다.
네,
핵심 공약 몇 가지를 먼저 짚어보고 이후 추진 일정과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네,
네, 먼저 부산시의 염원인 산업은행 이전과 관련해서는 불가능하다는 대통령의 발표가 있기도 했습니다.
네,
또 글로벌 특별법도 이번 대선을 전후해서 추진 동력을 좀 잃은 상황인데요.
음,
또 부산시 정재계나 또 정치권, 또 부산시당에서도 애를 써왔을 텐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라고 보십니까?
네. 그 부산에 직면하고 있는 문제는 무엇보다도 일자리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일자리가 계속 줄고 있는데 어떻게 이 일자리를 다시 회복시킬 거냐 하는 문제거든요. 그러면 크게 부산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를 해야 되고 또 금융적인 지원을 통해서 현재 산업이 발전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산업은행을 부산으로 옮길 수 있다면 좋았을 텐데요. 현실적으로는 어떤 당과 당의 문제도 아닙니다. 가령 지금 서울시장은 국민의힘 당적이지 않습니까? 서울시장이 공개적으로 산업은행의 부산 본사 이전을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서울도 글로벌 금융 중심으로 가기 위해서는 산업은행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논리거든요. 그리고 산업은행 노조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금융노조들이 모두가 한결같이 부산 이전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안 될 줄을 알면서도 산업은행을 부산으로 옮기겠다, 옮기겠다 한다라는 것은 저는 매우 무책임한 정치인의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산업은행을 빠른 시일 내에 옮겨오는 게 어렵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다른 일을 그래도 시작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해서 저희들이 부산, 울산, 경남의 금융을 어떻게 발전시키고 산업을 지원할 건지 하는 새로운 그런 은행 설립 법안을 준비를 하고 공약을 내세웠던 그런 것입니다. 때문에 시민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리는 건요. 산업은행 부산 이전을 영구히 포기했냐? 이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게 빠른 시간 내에 가능하겠냐? 그것도 아닌 거죠. 그래서 우선 차근차근 하나씩 부산을 발전시켜 나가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로드맵을 제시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좀 차근차근 진행해 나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예.
동남권의 투자은행 설립 절차와 또 개소 시기에 관련해서는 어떻게 계획하고 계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부산, 경남, 울산은 상당히 산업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거리를 놓고 본다 그러면 가령 해운대에서 울산 가는 거리나 해운대에서 저기 북구 가는 거리나 크게 차이가 나지
네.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이 세 개 지역의 한결같은 공통점이 제조업이 계속 쇠퇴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쇠퇴해가고 있는 부산, 울산, 부울경의 산업을 살리기 위해서는 금융적인 지원이 필수적인데요. 그래서 부울경을 특화로 하는 새로운 은행을 만들되 그 본점은 부산에 두고 초기 자본금을 3조로 시작하자라고 하는 것이 이 동남권 투자은행의 골자고요. 이미 법안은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절차를 밟아 나간다 그런다면 뭐 빠르면 연내 그리고 내년 정도에는 우리 부산의 동남권 투자은행의 본점이 설치가 되고 금융에 보다 더 활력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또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사업 중 하나로 해수부와 HMM 이전 공약이 있는데요. 현재 어디까지 진행이 된 상황일까요?
예, 그러니까 부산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선 큰 그러한 발전 목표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네.
뭐 주식으로 비교를 해본다면 부산 주식을 사야 되냐라고 했을 때 흔히 얘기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자, 북극항로를 개척하겠다라고 하는 거는요. 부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는 겁니다. 가령 부산에서 유럽을 오가는 그런 해상 루트에 있어서 북극을 경유하는 이러한 길들이 개척이 된다 그러면 지금보다도 시간과 비용이 상당히 절감이 되기 때문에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북극 항로를 개척해 나가자라고 하는 부분들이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이고요. 그러려면 지금부터 움직여야 된다. 그렇다면 북극 항로 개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위치가 어디냐? 그건 다들 이제 부산으로 인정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정부 부처 중에 정부 부처라는 것이 원래 모여서 의논을 하고 시너지를 내는 것이 기본적인 특징이지만 해양수산부만큼은 부산으로 옮겨서 대한민국의 북극항로 개척에 실질적인 탄력을 부과하고, 또 하나 지금 부산이 점점 쇠퇴해가는 것은 대한민국 전체적으로도 좋지 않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거든요. 그러니까 부산이 제2의 도시로서 특히 해양에서는 새로운 수도로서 활약을 할 수 있도록 해수부는 부산으로 이전하자라고 하는 기본적인 청사진이 마련되어 있는 거고요. 자, 그렇다 그러면 부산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큰 성장 동력이 해양 물류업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보면 해양 물류업의 회사들은 대부분들이 항만을 끼고 있는 곳에 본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HMM, 옛날로 치면 우리 현대상선이죠. 현대상선이 매출 기준으로 보면 우리나라 한 40위권, 그리고 시가총액으로는 훨씬 더 좋은 위치에 있는데요. 이 HMM이 부산으로 본점을 옮기는 것이 훨씬 더 시너지를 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해양노조, 그러니까 해양과 직접적인 일을 하는 노조도 크게 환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히 해수부만 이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필두로 해서 HMM 본점도 옮겨오고요. 그러면 HMM과 비슷한 물류 대기업들도 부산으로 옮겨서 일종의 클러스터라 그러죠. 좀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해서 부산이 해양 물류업에 있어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는 도시로 발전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인 민주당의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좀 필요한 이유를 설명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수부 직원의 85%가 반대하고 있고 또 최민호 세종시장의 경우 해당 사안에 대해서 철회해달라고 공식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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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HMM의 육상 노조 역시 반발이 크다 보니까 좀 순조롭게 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예상도 있는데요. 앞으로 좀 어떻게 추진해 나갈 생각이십니까?
그렇죠. 뭐 현실적으로 맞벌이가 대부분 그런 현실에서 주거지를 옮긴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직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편한 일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해양수산부는 공적인 기구입니다. 공무원이면 기본적으로 국민 그리고 대한민국의 발전이라고 하는 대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부산으로 옮겼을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불편한 부분들은 또 부산시와 정부가 잘 협조를 해서 불편을 최소화하되 본연의 근본적인 자긍심이 고취되는 부분으로 인해서 결국 부산에서의 해수 그 이전이라고 하는 것이 저는 좋은 결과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HMM 같은 경우는 이야기를 많이 해야죠. 앞서 제가 산업은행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지금 HMM 같은 경우는 큰 축인 해양과 관련한 노동조합에서는 부산으로 옮기는 걸 찬성을 하고 있고요. 또 육상 비중이 높은 쪽에서는 반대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앵커님께서도 쉽지 않지 않느냐 하는데 산업은행은 어떻게 했습니까? 산업은행은 모든 노조뿐만 아니라 금융권 전체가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HMM 주가를 한번 보시죠. 우리가 통상적으로 상장회사가 어떤 변화가 있을 때 제일 1차적으로 중요한 시그널은 주가입니다. 만약에 HMM이 부산으로 옮기는 것이 정말 산업 경쟁력을 떨어뜨린다 그랬으면 주가가 이미 난리가 났겠죠. 근데 주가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역시 부산 사실은 살기 좋은 곳입니다. 예, 제가 우리 흔히 그런 얘기합니다.
네.
직장만 있다면 부산만큼 살기 좋은 곳이 없다라고 하는 게 통설인데요. 이 역시 HMM하고도 우리가 진정성 있는 소통을 통해서 부산으로 잘 옮겨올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예.
네, 또 이 밖에 e스포츠 중심 도시로 부산을 키우겠다 이런 공약도 있었는데요. 부산에는 e스포츠 경기장, 또 부산 글로벌 게임센터 같은 기본적인 인프라가 갖춰져 있다 보니까 이에 대해서 좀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내용과 계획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그렇죠. 이제 부산이 또 발전하는 양대축이 하나가 산업이면 하나가 관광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부산을 관광의 목적으로도 찾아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스포츠 하면은 좀 독특한 게요. 스포츠 자체 시장도 있지만 즐기고 보는 시장이 있습니다.
네.
뭐 우리가 야구장에 많은 분들이 찾아가고 또 텔레비전을 통해서 야구를 보는 것처럼 이 스포츠는 지금 우리가 특히 10대, 20대, 30대에게는 엄청난 인기 있는 콘텐츠거든요.
네.
세계적으로 한 10억 명 정도의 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야구 그러면 미국이 떠오르고 축구 그러면 영국이 떠오르는데요. e스포츠 그러면 아직 어느 나라, 어느 도시가 떠오르는 부분들이 없습니다.
네.
정확하게는 e스포츠 산업의 메카로 부산을 발전시키겠다. 이게 대통령의 워딩입니다. 그래서 e스포츠와 관련된 산업을 부산에서 발전을 시킨다 그러면 산업 그 자체와 볼거리가 엮여져서 굉장히 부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발전에 도움이 될 거고요. 이거는 지금 현재 우리 가덕 신공항이 이제 지어진다 그러면 야, 내가 부산을 찾아가야 되는 아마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e스포츠 때문에 갈 거다. 이런 얘기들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때 저희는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부산에 아주 큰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예.
네, 또 말씀해 주신 것처럼 e스포츠의 경우에는 보는 것보다 좀 함께 즐기고 하면 좋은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박물관 건립과 관련해서는 단순한 전시성 공간이 되면 안 된다라는 의견도 있는데요. 좀 어떤 콘텐츠로 차별점을 둘 생각이신가요?
그렇죠. 뭐 우리가 first mover라고 산업에서도 많이 얘기를 하고 이거는 세계 최초입니다. 그러니까 e스포츠가 점점점 팬들이 늘어가지만 e스포츠를 주제로 하는 복합적인 박물관은 존재를 하지 않거든요. e스포츠를 체험도 할 수 있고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또 산업적인 얘기도 할 수 있는 이런 복합적인 박물관을 부산에 짓겠다. 그리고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추진 주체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e스포츠 진흥재단도 만들겠다. 그러면 우리가 11월마다 지스타 해서 성공적으로 잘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지스타하고 맞물려 가지고 게임, e스포츠 부분에 있어서 부산이 세계적으로 갖는 위상이 크게 높아지면 네, 산업적 그리고 관광적 효과가 굉장히 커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어서 가덕도 신공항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좀 조기 개항이 한시가 시급한 상황이지만 현재 좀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간 상황입니다. 2029년 조기 개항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자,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우리 박형준 시장께서 나름 열심히는 하셨지만 참 성과가 안 나와서 유감스럽다 말을 조심스럽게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이제 국토부 장관이 새로 임명이 된다면 이 부분은 제대로 들여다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현재 가령 기존의 컨소시엄의 주장 그리고 부산시의 주장, 국토부의 주장이 서로 엇갈리는 면들도 있고 한데요. 우선 그 부분들을 면면히 들여다봐서 우선 29년 12월에 조기 개항을 하자라고 하는 목표가 지금 단계부터 흔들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객관적으로 현 상황을 보아서 잘못된 것은 바로잡고 하면서 29년 조기 개항이 정말로 불가능한 상황인지 여부는 그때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으로서는 어쨌든 큰 목표는 그대로 유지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예.
네, 또 내년에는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예상외로 김문수 후보와의 득표율이 차이가 적었다 보니까 좀 내년 지방선거가 민주당에게는 녹록치 않을 것이다라는 입장도 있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어떻게 준비하실 계획이십니까?
그렇죠. 뭐 내년 6월 3일이면 이제 1년이 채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에 이제 부산에서 하나 큰 변화는 역대 대통령 후보 중에 처음으로 40% 득표율을 얻은 후보가 나왔지 않습니까?
앞서 우리 고 노무현 대통령님이나 또 문재인 대통령님 같은 경우는 부산을 연고로 하고 부산에서 직접적인 활동을 많이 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40%를 못 넘었거든요. 근데 지금 대통령이죠. 이재명 대통령은 사실은 부산하고는 직접적인 연관도 없고 활동을 해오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른바 악마화라고 하는 그런 프레임들 때문에 좀 보수적인 성격이 있는 부산에서는 후보 당시에 굉장히 좋지 않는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오간 것도 현실이거든요. 하지만 우리 시민들은 역대 최초로 40%의 지지를 보내면서 이번 대통령 선거가 막이 내렸는데요. 결국 지방선거는 정당보다도 누가 더 부산을 발전시킬 수 있느냐라고 하는 정책과 인물 역량을 보는 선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재명 대통령과 가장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는 부산시장이 누구겠느냐 하는 부분도 중요한 볼거리고요. 지난 대선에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그리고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부산을 놓고서 여러 공약을 냈지만 적어도 공약 면에서는 많은 시민들이 당시에 민주당 공약이 상당히 현실성 있고 새로웠다. 그리고 반면에 국민의힘 공약은 그냥 재탕, 삼탕이다라고 하는 의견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시민들을 믿습니다. 우리 부산은 스윙보트라 그래서 결정적일 때마다 참 국가 발전을 위한 투표 결과를 많이 나타낸 곳이고 이미 민주당 부산시장이 나왔던 그런 사례도 있기 때문에 내년 6월 3일 부산시장 선거는 정말로 시민들 입장에서는 흥미롭고요. 저 같은 정치인 입장에서는 피를 말리는 그러한 선거가 될 텐데요. 해볼 만하다. 그리고 열심히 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앞으로 여당으로서 민주당 부산시당의 각오와 포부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어렵죠. 그러니까 뭐 가령 부동산만 하더라도 저는 이제 서울, 부산을 오가는데요. 서울 올라가면은 헤드라인이 뭐 몇 주째 집값이 뛰고 있다 이런 기사인데요. 우리 부산은 어떻습니까?
네.
몇 주가 아니죠. 뭐 몇 년째 내리막이다. 그리고 부산을 상징하는 부촌 그리고 뭐 재건축 아파트까지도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이라는 것들이 안정화를 찾는 것이 일단 중요한데 지금처럼 서울에 어떤 걸 갖고 있었을 때와 부산에 부동산을 갖고 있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난다라는 것은 정말로 개선이 되어야 될 상황입니다. 아마 부산의 많은 그런 시민들께서 박탈감을 누리겠죠. 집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보유하고 있는 대로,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돈을 모아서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집을 사놓으면 이 집값이 떨어지는데 사야 될까, 이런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 일자리, 청년들 계속 떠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부산이 다시 한번 그 제2의 도시다라고 하는 그런 명성을 되찾기 위해서는 큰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큰 변화는 정치인들이 또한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의 부산시당 위원장으로서 시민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미 제시되어 있는 부산 발전을 위한 공약을 제대로 추진하고 또 거기에 다른 내용들을 보완해서 부산이 정말로 다시 도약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많은 질책과 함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꼭 덧붙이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 좀 더 나은 부산을 만들기 위한 민주당 부산시당의 앞으로의 행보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탄핵 정국에 기인한 대국민의 위기감 속에서 더불어민주당은 역대 최대 지지를 받으며 21대 대통령을 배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정부와 수시로 소통하며 대통령의 부산 공약이 잘 이행되도록 준비하고 부산 시민의 기대에 부응해주길 요청해봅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역에 반하다. LG 헬로비전.